네, For years, the neighborhood was known for its high crime rates. For years 하면 for는 동안, year가 해니까 여러 해 동안, the neighborhood 하면 인근 지역, was known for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 유명하다. Its는 소유격이 되겠죠. It is 줄임말이 아니고 그 인근 지역의 요거를 나타내는 말이 되겠죠. High, 높은, crime rate 하면 범죄율을 말합니다. rate는 율. 여러 해 동안 그 지역은 그것의 높은 범죄율로 유명했다. Many apartments in Wallis Block. 월리스 블록에 있는 많은 아파트들은 were abandoned. Abandon은 버리다에서 비동사 더하기 피피가 돼서 과거 분사가 되고 수동태가 되고 동작을 당한 게 되겠죠. 버려졌고요. 그 다음에 그 후에 then은 그때 그 후에 중에서 그 후에 take over 하면은 점령하다, 인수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도 수동태가 연결돼서 were taken이 돼서 점령, 수동태가 되니까 점령당했다, 점령되었다가 되겠죠. 누구에 의해서 점령되었냐 하면 by people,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점령되었는데 이 사람들을 자세히 설명하고 싶어서 이럴 때 관계 대명사를 쓰죠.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who lived in them illegally. 불법적으로 그, 그것들, 그 많은 아파트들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이렇게 되겠고 who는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 people을 수식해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앞에 people을 같은 사람을 나타내는 게 나와 있을 때 뭐뭐 하는 사람들 할 때 who를 쓰고 뒷문장에서는 주어 역할하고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people who blah blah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이 되겠고요. 관계 대명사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people을 장식해 주기 때문에 수식하거나 한정한다. 앞에서 배운 관계대명사는 그리고 which 같은 경우에 콤마가 앞에 있으면 그리고 그것은 이라서 수식이 아니고 문장을 계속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Illegally는 불법적으로가 되겠고요. 네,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t first, 처음에는 이런 뜻이 되겠죠. 요 뒷부분에 처음에는 하고 이제 in the end를 보면 마지막으로, 결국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어떤 순서를 나타내고 있죠. The local government, 지방 정부는 thought, 생각했습니다. That 뭐뭐라고, 뭐뭐라고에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겠고요. 뭐뭐 뭐뭐라 아, 고로 해석하고 뒤에 주어와 동사가 있습니다. 접속사는. 그리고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래서 어, 좀 전에 배운 관계대명사랑 비교를 하면 접속사도 문장을 이어주고 관계대명사도 문장을 이어주지만 여기서 보는 것처럼 이 뒷문장 기준으로 보면 who 빼고 여기 주어가 어떻게, 어떻게 돼 있어요? 생략이 돼 있죠. Who가 대신하죠. 접속사는 그렇지 않고요. 주어와 동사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the best solution, 가장 좋은 해결책이 was simply, 단순히 to tear the building down, 빌딩을 어, 부숴버리는 것. 그리고 to build a new one in its place. 그것의 장소에다가 새로운 빌딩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at first는 처음에는이 되겠고요. Tear something down 하면 여기서는 부숴버리다. 그 다음에 to tear 하고 to build 이렇게 됐는데 and로 연결하면서 여기를 없앴고요. 어쨌든 두 개가 연결되고 to 부정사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면 명사적 용법이라 하고요. 명사적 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로 사용되는데 여기서는 가장 좋은 해결책이 주어가 되겠고 was가 이었다가 동사, 요 빌딩을 파괴하는 것, 부숴버리는 것이 주어, 가장 좋은 해결책의 보충 설명하니까 보어 이렇게 돼서 이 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owever 하면은 그러나, 이게 문장 중간에 갈 수 있죠. Having a limited budget, 제한된 예산을 가지고 있는으로 해석되는데 이건 좀 뒤에 살펴보기로 하고 뒤에 먼저 보겠습니다. The government, 정부는 was unable to do so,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다는 건 tear the building down and build a new one in its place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having a limited budget은 의미상으로 제한된 예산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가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하면 because the government, 여기 뒤에 문장을 보니까 was 과거죠, 시제가. Had a limited budget 이렇게 돼 있은 문장인데 어차피 뒤에 그렇게 할 수 없었던 이유가 제한된 예산 그것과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이루므로 그거 because 생략해도 웬만한 사람은 다 알 수 있겠어. The government도 뒤에 어차피 있으니까 웬만한 사람은 다 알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여기를 좀 생략했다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ing로 고쳐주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짧게 만드는 것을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끼리 그거 없어도 다 알 수 있잖아. 그런 느낌에서. 그렇게 할 수 없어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had to, had to는 해야만 했다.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a new plan, 새로운 계획을 생각해내야만 했습니다. 그 계획은 to sell, 파는 것이었습니다. 여기도 다시 명사적 용법의 보어로 쓰였죠. The empty apartment, 그 빈 아파트먼트를 for one euro each, one euro each, 각각 일 유로에, for는 여기서 뭐뭐로 돈을 나타낼 때 뭐뭐로 파는 것이었습니다. The only condition, 유일한 조건은 was 뭐뭐, 뭐뭐라는 것. 여기서 that은 뭐뭐라는 것, 접속사가 되겠죠.
People who bought these apartments. 이 아파트를 샀던 사람들. 아까 who는 관계대명사라고 배웠었고, 이렇게 장식을 하고요. 뭐뭐 할 필요가 있었다. To renovate them. 그 아파트들을 renovate, 리모델링, 새롭게 하는 것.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 그것이 유일한 조건이었습니다. 여기서는 뭐뭐라는 것이 되겠고, 요게 주어, 동사, 요게 보어가 되겠고, 요때를 명사절, to부정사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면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 접속사는 명사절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관련 표현들을 보면 be unable to 동사는 뭐뭐 할 수 없었다, 없다. Come up with는 생각해내다. Empty는 빈, 가득 찬이 아니고 빈. Need to 부정사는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뭐뭐를. 그 다음에 renovate는 새롭게 하다, 리모델링 하다. 이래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lthough 하면 뭐뭐에도 불구하고 the new residents, 새로운 거주자들이 would have to pay for these renovations. 이러한 리모델링에 대하여 pay for는 지불하다, have to는 해야 하다, 지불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저 government plan, 정부의 계획은 soon, 곧 얼마 지난 attracted many applicants. Attract는 끌다, many applicants, 많은 신청자들을 끌었습니다. 관심을 끌었다는 내용입니다. Applicant는 신청자, apparently, 분명히, 분명히, it was that 하면은 강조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먼저 살펴보고 it was that A 하면 물결한 것은 A였습니다. 원래 문장인데 이 문장은 not just A가 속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한 것은 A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 되겠죠. 이게 강조 구문이고 뭐뭐 한 것은 A, 바로 A입니다.
근데 요거는 not just A가 들어가 있어서 뭐뭐 한 것은 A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어요. 뒷부분부터 해보면 people found attractive. Found는 발견하다인데 여기 어, 형용사 이런 게 나와 생각하다가 더 부드럽고요. 사람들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다름이 아니라 not just the idea of one euro apartment. 일 유로 아파트먼트라는 생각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이 흥미롭게 매력적으로 생각한 게 더 있었다는 말이죠. 그 신청자들, they, 그 신청자들은 were also 또한 excited, 또한 신나 있었네요. 흥분돼 있었네요. By the opportunity, 기회, 어떤 기회에 의해서 to use, 사용할 기회네요. 이렇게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기회를 수식한다. 그래서 요럴 때 뭐뭐 하는으로 해석될 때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그들의 창의성, 그들의 창의성을 사용할 기회에, 의, 기회에 대하여, 기회에 의하여 신이 나 있었습니다. 뭐 하기 위하여? 그 빌딩을 개선시키기 위하여. 여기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이 되죠. 개선시키기 위하여가 돼서 여기선 to부정사 용법 중에 부사적 용법으로 그 중에서 대표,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관련된 표현들을 보면 although는 비록 뭐뭐라도가 되겠고요. Have to는 동사 원형이 와서 해야 한다. Pay for는 지불하다, 대가를 치르다. Attract는 사람의 매력을, 관심을 끌다. Applicant는 신청자. Apparently는 분명히. 그 다음에 people found the idea attractive 하면 사람들이 그 생각을 매력적으로 생각하다. 생각했다가 되겠네요. Also는 또한 되겠고요. 나머지 부분 마저 보겠습니다.
In the end, 결국 forty-two new families, 사십이 새로운 사십이 가구가 moved into, 이사를 왔습니다. 월리스 블록 안으로 이사를 왔어요. The government's bold plan, 정부의 대담한 계획, bold는 대담한 계획은 a success, 성공작이었습니다. 하나의 성공이었습니다. The residents, 거주자들은 transformed, 변형시켰습니다. Something을 뭐뭐로 변형시켰습니다. Old, 낡고 worn out, 닳아빠진, 헤어빠진, 낡은, 오래되고 닳아빠진 건물을 forty-two unique apartments, 사십이 개의 독특한 독자적인 아파트로 변형시켰습니다. With, 여기는 함께라고 해도 되지만 뒤에 의미상으로 보면 뭐뭐가 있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mmunity garden, 공동체 정원과 천정의 테라스, 높은 곳에 있는 테라스가 있는 사십이 개의 독특한 아파트로 변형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인근 지역은 어떻게 됐겠어요? The surrounding area, 둘러싸고 있는 지역, 인근 지역은 soon, 곧 began to, 뭐뭐 하기를 시작했다. Improve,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As well은 또한, 아까 as, also도 또한인데 as well이 문장 끝으로 가서 이것도 뭐뭐 또한이 됩니다. Today, 오늘날 월리스 블록은 one of the most desirable places, 가장 바람직한 장소 중 하나입니다. To live in Rotterdam. 로테르담에서 살기, 살, 사려는, 살기 위한 장소. 여기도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와서 뭐 place를 수식하죠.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the most desirable places. The most desirable은 최상급. Places는 복수명사. One of는 뭐뭐 중 하나. 뭐뭐 중 하나니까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될 거고 최상급. 영어에서 아주 자주 쓰는 표현이니까 꼭 익혀둡시다. 문법적으로 말고 본인이 이제 외국 사람 만나서 대화할 때도 One of the most desirable places to live in Seoul, 구미, 대구, 부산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나머지 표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pportunity는 기회, 기회는 chance라는 말로도 바꿀 수 있고요. Creativity는 creative에다가 창의적인에다가 ity가 붙으면서 빠져서 창의성, 독창성이 되겠고요. In the end는 결국이 되겠고요. At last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아까 at first 표현이 여기 있었죠. In the end는 at last 마지막으로 해도 됩니다. Move into는 뭐뭐 안으로 이사 가다, 이사 오다가 되겠고요. Bold는 여기서 과감한 계획이 되겠고, 여기는 success 추상명사긴 하지만 하나의 성공, 하나의 성공작, 하나의 성공 프로젝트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ransform A into B는 A를 B로 변형시키다. Worn out은 닳아 빠진, 옷이 낡아서 헤어진, 많이 입어서 건물이 닳아 빠진, 건물이 아주 어, 노후화된. Unique는 독특한, with가 뭐뭐 함께도 있는데 여기 앞에 명사를 수식할 때는 뭐뭐가 있는으로 해석할 때가 해석이 바람직합니다. 커뮤니티는 공동체, surrounding area는 둘러싸고 있는 구역, 그러니까 결국 주변 지역이 되겠습니다. Begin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To 부정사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니까 명사적 용법에 그래서 목적어로 사용된 경우에 해당하겠습니다. Improve는 개선되다, 개선시키다. As well 문장 끝에 와서 뭐뭐도 또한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언어의 생명은 반복에 있습니다. 알더라도 반복, 모르더라도 반복. 살기 위한 가장 바람직한 장소 중 하나. One of the most desirable places to live. 이렇게 표현들 살펴보고 네, 두 번째 페이지 마치겠습니다.